여기 한 삼천구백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월남쌈 소스. 그리고 요거는 산 건 아니고 집에 있던 게맛살 같은 건데 요것도 같이 넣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고기. 고기를 같이 넣어서 먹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그 청주에서 먹었었던 카레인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샀어요. 원플원이라. 그 야채가 부족할까봐 요거 세일하는 풋고추 요것도 같이 잘게 썰어서 월남쌈에 넣어 먹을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원래 하나만 있으면 사려고 했는데 엄청 많아가지고 욕심내서 두 개를 샀어요. 요거는 이마트 가면 사오는 빵. 천팔백 원 균일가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맛있고 요건 오븐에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올리브 치아바타였나 해서 이것도 샀습니다. 이제 월남쌈을 만들어 볼게요. 짠! 완성했습니다. 요거는 아까 쌈채소 사서 씻어 놓은 거고요. 양파는 제가 좀 추가했어요. 그리고 고기, 돼지고기 앞다리살도 같이 넣으려고 구웠고, 고기 구우니까 또 <laughs> 양파 참소스랑 버무려서 먹고 싶어서 해놨고, 요거는 월남쌈 소스. 요거를 이제 여기 물에다가 좀 끓여놨거든요. 살짝 따뜻하게 해가지고 먹겠습니다. 짠!
얘까지 나오면
걔까지 나오기 힘들어. 그러면은 남산이 어딨어? 지금은 안 보이는 건가?
그 사이에 위워크 건물이랑 티머니 사이.
아, 생각보다 안 빛나네?
안 보여.
그러게.
잘 찍었죠,
다식도 전통 다과 아니야? 그치?
진짜 길어지네.
새우 진짜 크다. 그지? 언니 찍고 나 섞을래. 색이 뭔가 드라마틱. 감사합니다. 드라마틱하게 변하진 않네. 언니 말해도 돼.
네, 반쪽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되게 입맛에 맞으셨네요.
너무 맛있어요.
아, 예, 여성분들이 특히 좋아하셔가지고.
<laughs> 아, 여기까지 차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귀엽다.
그치? 언니 하게? 이거 어땠니? 일방적인 뽀뽀? 아유? 아, 언니 취했어요? 맛있게 먹어요.
오빠, 제가 먹을게요.
아.
제레미버거 두 개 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왜 이번에 멋있게 안 찍어?
이번엔 차분하게.
그냥 잘라서.
난 동영상이지롱. 짠!
야, 우리 사진도 한번 찍어야지.
직업장 좋아.
안 돼. 부끄럽단 말이지.
신기하다.
아니 저 씨, salty 카라멜 케이크 비주얼이 너무 파격적이야.
미쳤지? 어.
우리 오빠
언니 이것도 맛있겠다. 치즈 핫도그.
에그타르트.
그거 에그타르트 아니야, 엄마? 스콘도 맛있겠는데? 스콘 맛있겠지?
팡도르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네.
아, 잘라져 있네.
아, 그래? 엄청 부드러워 보인다?
어, 여기가. 어, 좀 잘 잘리는데? 오!
아, 속에 저기네, 별숲씨. 뭐지 이게?
어, 크림!
음, 음.
크림이야?
맛있겠네.
어, 아, 잘라져 있네.
아, 그래?
어.
그래서 포크로 다 떠먹는 건가 봐.
얘도 눕혀줘.
미역 시원하게.
어. Good. 얘가 하이라이트지. 더티는 언니 근데 안 잘라 먹는 게 낫잖아.
어, 입으로 먹어야지.
어, 그래. 어, 될 것 같은데, 그치?
이모들하고 와야지.
응. 근데 여기 가격도 나름 괜찮아, 그치? 별로 안 비싸지?
얼, 얼마야지, 이게?
사만 원.
아, 괜찮네.
어, 그지? 딴 데가 오만 원씩 하잖아.
어.
어, 내장.
이거 내장.
응, 내장 엄마 주자.
그래. 네, 삼 등분 할게.
응. 이제 좀 긁어볼래? 근데 아직 안 눌러붙었겠지?
아직 안 눌러붙었어.
그래?
이거나 좀 펼칠게.
어. 어, 익는다, 실시간으로.
어, 이것까지 하면 완벽해.
너무 맛있겠다.
그니까.
진짜, 진짜 오만 원이지? 다 뜯기고 한 육만 원이면 싸게 치겠네.
아니 요즘은 규칙 만들던데.
조커 쓰는 거?
어.
뭐라고? 어떻게?
맨 마지막에 쓰는 거 절대 금지.
우린 그런 거 없이 하자.
아, 맞아.
응.
막판에 쓰는 거 절대 금지 마, 이렇게?
어. 아니면 아예 조커를 아예 빼고 하거나.
아. 마시멜로 이거 넣어놔야 되나?
아니, 마시멜로 실온.
다 했다가 끝났어.
오빠 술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뭐가 많아? 이거 부족한데.
거의 술 냉장고야. 한, 이거 다 술이야, 한쪽.
부족하지 않아?
술장구.
진짜. 허세.
맥주장구.
아니 항상
나는 고기를 너무 적게 산 거 같아.
이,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게 걱정이야.
아니야.
그러니까. 응. 어, 하체미남.
하미.
하미! 아, 너무 자주 뒤집는 거 아니야?
아, 처음 방금 처음 뒤집었어.
아, 그래? 어.
부메랑 한번 하자, 부메랑.
<laughs> 부메랑! <laughs> 언제적 부메랑이야?
아, 요즘 이런 거 안 해? 오케이 오케이.
뭐 이거 마시멜로에 불도 가끔 붙더라고. 조심해.
타잖아. 손실로 뒤집 뻔했네 아주 그냥.
오, 제법, 제법.
아 대박. 더 더 더 더 해.
제법, 제, 어, 아니, 제법 이거.
제법 이뻐?
맛있어.
먹은 거야 하나 임의를?
근데 진짜 맛있어.
맛있지?
먹었어, 우리 이미.
아 진짜?
어.
아 뜨거. 뜨거.
진짜.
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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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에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아 뜨거.
진짜 너무 맛있어.
앉으라고 얘기 좀 그만하면 안 돼?
야, 오로라 틀자. 고! 오!
오!
대박!
우와.
우와, 완전 이뻐.
우와 미쳤다. 이거 한 장작 한
불 더, 불 더 불까?
어, 장작 하나만 더 넣자.
한 이삼십 분 간대 이거.
어, 너무 이쁜데?
Wow.
와.
Wow. So good.
와, 미쳤다.
So good. 아.
가루 한 두 개만 더 사올까?
아니, 이 정도, 이 정도면.
<laughs> 중독자야?
아, 근데 그냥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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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아니 지금도 충분히
근데,
아, 내가 봤을 때
커.
근데 나 궁, 나 궁,
두 개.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뿌리면 진짜 파래질 것 같아.
근데 나 궁금은 해.
어?
그래,
나도 나도.
<laughs>
궁금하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그 정도 해- 해볼만해.
하나만 사오자.
하, 하나 하나.
나 다, 아, 아, 다 조용해.
하나만. 나도 아직 준비 안 돼.
아, 봐.
간다.
천천히, 천천히. 어? 대박, 대박.
잘 찍었어? 파랑불.
어우, 야, 나, 나 이거.
오.
저거는 좀 뭔가 좀 무섭다. 너무 리얼리티하게 찍네.
그러니까 막 마약 제조하는.
용광로 아니야 그 정도?
<laughs> 미쳤다, 이거 뭐야?
어, 우리 진짜 잘했다. 나 또 하고 싶어. <laughs>
야, 저 가루 중독자 어떡해.
하나 사. 하나 사, 하나 더 사, 하나 더 사.
어, 뜨거.
오. 오.
어, 얘 거 진짜 잘 나온다.
여기 이뻐 지금.
어, 양떼목장에 애기 양 있었으면 좋겠다. 야, 진짜 잘 나왔어, 너.
그치, 괜찮지?
어.
아, 요즘 운전 잘하더라, 진짜. 진짜 원래 차에서 해야지 운전을 잘하는 건가? 괜찮았어, 괜찮았어?
베스트 드라이버였어. 뭐, 먹, 뭐 먹는 거야? 야, 맛있냐?
이게 왜 나와 있어?
몰라, 너무 귀여워.
나와 있어도 되는 거야?
쟤네도 나와 있네. 우리 그거 갖고 오자, 목초. 어, 건초. 안녕.
안녕. 아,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까딱까딱 소리 나네.
아, 얘, 얘 진짜 약간 그, 이렇게 그 느끼한, 어, 느끼, 중이병 걸렸나봐, 쟤.
중이병 걸린 애 같지? 야, 눈 좀 보여줘.
쟤 저러고 우리 지금 째려보는 거 아니야?
응.
콧구멍 설렁설렁거려.
야, 귀여워. 야, 쟤 왜 이렇게 얌, 얄밉게 먹냐? 씹는 거 봐.
아, 쟤 중이병 걸렸나봐.